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카카오 코딩 테스트 문제 중에 순위 검색이라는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hash와 이분 탐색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우선 저희에게 주어지는 정보는 info라는 배열 안에 각 지원자들의 정보가 쭉 주어집니다. 각 지원자의 정보는 네 가지 조건과 점수가 주어집니다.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할 건 뭐냐면 이 정보를 가지고 hash map을 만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하고 싶은 건 query를 처리해 주는 겁니다. 즉 누군가 이러이러한 조건의 사람이 몇 명 있는지를 찾아달라 라는 요청을 해올 텐데 그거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이 정보들을 하나하나 searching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hash map을 만들고 그 hash map을 기반으로 query를 처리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그 hash map은 어떤 형태일 거냐? 여러 가지 형태가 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키는 string으로 가져가고 value는 integer의 array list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0번 지원자를 기준으로 hash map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는 가장 상식적으로 자바와 backend와 주니어와 피자라는 저 긴 string 하나를 키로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이 키에 해당하는 value는 150이라는 값 하나만 가진 array list가 될 겁니다. 왜냐면 아직은 0번째밖에 처리를 안 했기 때문에 기존엔 정보가 없을 거니까 빈 array list에 나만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될 겁니다. 근데 문제는 자바 backend 주니어 피자라는 조건을 가진 사람이 이 키값의 query에 대해서만 응답이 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조건들에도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바가 아니라 여기에 대시가 들어 있었다면 대시 backend 주니어 피자라는 조건에도 이 사람은 충족됩니다. 그러면 거기에도 들어가 있어야 되고 또 자바의 대시의 주니어 피자, 대시 대시 주니어 피자 이런 식으로 이 각각의 조건들이 본인의 조건값 말고 대시가 들어가는 경우에서도 이 사람이 잘 조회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hash map을 만들 때 그 모든 정보를 hash map에 다 반영을 해놓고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은 간략하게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대시의 backend의 주니어의 피자라는 조건에서도 150점을 가진 지원자가 한 명 있다. 또 자바 대시 주니어 피자, 대시 대시 주니어 피자, 자바 backend 대시 피자 이런 식으로 각각의 조합을 대시로 치환해서 총 16개의 조합이 만들어질 거고 각각의 16개의 조합은 value에 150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는 array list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한 번만 hash map을 완벽하게 만들어 놓고 나면 query가 100개가 들어오든 1000개가 들어오든 10,000개가 들어오든 이 hash map을 건들 일은 한 번도 없습니다. query가 들어온 키값대로만 입력을 해서 이 value를 얻어온 다음에 이 value 값에서 내가 기준으로 삼았던 점수를 넘는지 안 넘는지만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 hash map을 만들 때 약간은 번거로워 보이지만 이 동작을 다 수행을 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1번 지원자에게 넘어가서도 똑같은 걸 할 겁니다. CPP의 backend의 시니어의 피자라는 키에다가 260이라는 값을 넣을 거고 대시 backend 시니어 피자에도 260 이런 식으로 쭉 16가지의 조합에 다 넣어줄 겁니다. 근데 이 16개 중에서 요 대시 backend 대시 피자에는 0번 지원자도 들어가고 1번 지원자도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궁극적으로 바라는 그림은 이런 형태가 되어 있길 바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대시 backend 대시 피자라는 정보를 가지고 query를 할 때 그 값에 150점을 가진 지원자 하나, 260점을 가진 지원자 하나, 총 2명이 존재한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정보를 쌓아나가면 이 hash map은 완성이 되고 각 지원자가 가지고 있는 정보뿐만 아니라 그들이 속한 모든 조합에 대해서도 그 정보가 다 담겨 있을 거기 때문에 hash map 한 번 만들 때 공들여서 만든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동작을 2번 지원자와 그 뒤에도 동일하게 쭉 해줬다고 가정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hash map이 다 만들어진 상태일 거니까 이런 형태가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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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이라는 키에 대해서는 150, 210, 80, 50이라는 정보가 남아있을 걸 기대합니다. 왜냐하면 이 info 배열을 쭉 봤을 때 치킨을 소울 푸드라고 정한 사람은 2, 3, 4, 5번 지원자이고 이들의 점수가 순서대로 이 array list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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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시, 즉 아무 조건도 보지 않겠다라는 키에는 모든 지원자의 정보가 순서대로 들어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할 건 뭐냐면 이 값들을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해줄 겁니다. 이걸 정렬을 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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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에서 100점 이상인 지원자들의 수를 알려달라는 게 이 query의 의미인데, 우리가 이 키를 가지고 value를 가져올 텐데 이 value가 정렬되어 있지 않았더라면 하나하나 다 꺼내보면서 100 이상인지를 보고 셌을 겁니다. 근데 그건 너무 비효율적이죠. 왜냐하면 이 hash map은 한 번 만들면 더 추가되는 것도 아니고 값이 변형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한 번만 정렬을 해놓는다면 우리가 이분 탐색을 통해서 100점 이상인 사람들이 시작하는 위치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 array list를 예시로 들었을 때는 2번 인덱스가 그 시작점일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반환하고자 하는 거는 2번 이후에 있는 지원자들의 수를 알고 싶은 거기 때문에 이 array list의 전체 사이즈에서 해당 인덱스 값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에서 2를 빼서 100점이 넘는 지원자가 총 2명이다라는 것을 반환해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것과 동일하게 1번 query에 대해서도 array list를 쭉 가져온 다음에 150이 시작하는 인덱스를 binary search에서 찾을 겁니다. 이번에도 인덱스가 2인데 총 사이즈가 6이기 때문에 6에서 2를 뺀 4명이 150점 이상이다 라고 반환을 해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다 보니까 hash map이랑 이분 탐색을 둘 다 활용해야 돼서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정리를 해보면 hash map은 한 번 만들 때 완벽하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게 query를 할 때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query를 할 때마다 뭔가 연산이 추가적으로 들어간다면 그건 누군가 검색을 할 때마다 느려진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hash map을 한 번 만들 때 최대한 완벽하게 만들고 그 완벽하게 만들어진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query는 최대한 빠르게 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코드를 짜는 게 이런 유형의 문제에서 가장 좋은 전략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지원자의 정보뿐만 아니라 그들이 포함되어 수 있는 모든 조합에 이들의 점수를 넣어놨고 정렬을 해놔서 결국에는 query가 들어오는 그 시점에는 이분 탐색을 해서 정답을 찾을 수 있도록 정리를 했습니다. 그럼 이거를 코드로 한번 짜보겠습니다. 우선 큰 그림부터 한번 그려보면 첫 번째는 info를 기반으로 hash map을 만든다.
이게 될 거고요. 두 번째는 각 hash map의 value를 오름차순으로 정렬한다. 그리고 세 번째는 query 조건에 맞는 지원자를 가져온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binary search를 통해서 lower bound를 찾는다. 이렇게 총 네 가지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처음에 할 건 뭐냐면 우선 hash map을 선언을 해줄 텐데 저는 string과 array list의 integer로 선언을 해주겠습니다. 얘를 hash map이라 부를 거고 얘는 그냥 new HashMap으로 선언을 해주겠습니다. 그럼 이제 hash map을 만들기 위해서 string i를 info에서 하나씩 꺼내와서 첫 번째로 할 거는 데이터에다가 이 i를 split을 해줄 겁니다. 즉 i라는 정보를 띄어쓰기를 기반으로 해서 나눠서 데이터라는 string 배열에다가 담을 거고요. 이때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데이터의 0번에는 해당 지원자가 사용하는 언어, 데이터의 1에는 frontend인지 backend인지, 데이터의 2에는 주니어인지 시니어인지, 데이터의 3에는 피자인지 치킨인지의 정보가 담겨 있을 걸 기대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 정보만 쓸 게 아니라 그 정보와 대시라는 정보가 계속 교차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string 배열의 languages는 데이터의 0번과 대시, 그리고 마찬가지로 string jobs도 데이터의 1번과 대시, string의 experience도 데이터의 2번과 대시, string 배열의 foods도 데이터의 3번과 대시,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지원자가 가지고 있는 값을 value라고 정의를 할 텐데 얘는 parseInt의 데이터의 4번을 가져오게 하겠습니다. 제가 왜 string 배열을 이렇게 여러 개 만들었는지 이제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String의 lang을 languages에서 하나씩 꺼내올 겁니다. 그리고 string의 job을 jobs에서 꺼내올 거고요. 마찬가지로 string의 experience를 experiences에서 가져올 거고 string의 food를 foods에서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쭉 가져오고 나면 이 각각의 lang과 job과 exp와 food라는 변수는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정보와 대시라는 정보가 번갈아 가면서 계속 들어올 겁니다. 이렇게 되면 language가 데이터 0인 경우와 대시인 경우에 job이 데이터 1인 경우와 대시인 경우, experience가 데이터 2인 경우와 대시인 경우, food가 데이터 3인 경우와 대시인 경우가 모두 다 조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이 lang, job, exp, food라는 정보를 가지고 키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얘를 좀 쉽게 만들기 위해서 key data라는 배열을 하나 또 추가로 선언을 할 텐데 여기다가 lang, job, exp, food라고 선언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string key는 string으로 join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띄어쓰기를 기반으로 join을 할 거고 데이터는 key data를 쓰겠다. 즉, 이 정보를 한 칸씩 띄어서 붙인 하나의 string으로 키라고 정의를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키를 기반으로 현재 hash map에 있는 array list를 가져와서 거기에다가 현재의 value를 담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rray list의 integer 형태로 만들어 줄 거고요.
얘를 그냥 arr이라고 부르고 hash map에서 getOrDefault를 해줄 겁니다. 키는 그냥 그대로 키를 쓸 거고 default value는 키가 없을 때 사용하고자 하는 default value이기 때문에 그냥 빈 array list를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키가 있을 때는 그 키에 상응하는 array list를 반환해 줄 거고 만약에 키가 없다면 그냥 빈 array list를 반환해 주게 될 겁니다. 그럼 이 array list에다가 value라는 녀석을 add를 해주고 얘를 다시 hash map에다가 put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현재 이 i라는 지원자가 가지고 있는 정보뿐만 아니라 이 지원자의 각각의 데이터가 대시로 치환된 키까지도 모두 다 생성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1단계가 마무리돼서 hash map이 전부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할 거는 이 hash map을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ArrayList integer를 하나씩 꺼내올 텐데 얘를 arr이라고 부르고 hash map의 values를 그냥 꺼내오는 겁니다. 이렇게 가져온 array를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현재 왼쪽에 있는 이 자료들처럼 hash map이 다 만들어지기도 했고 value들도 오름차순으로 정렬되어 있는 상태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hash map이 완전하게 완성이 됐으니까 query들을 하나씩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3번 단계에서 첫 번째로 할 건 뭐냐면 이 int answer라는 녀석을 사이즈에 맞게 선언을 해주겠습니다. new int query.length만큼만. 그리고 나서 이 answer 배열을 채워줄 index i를 선언을 해줄 거고요. query를 하나씩 꺼내오면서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냥 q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데이터라고 parsing을 해줘야 될 텐데 저는 q.split에 띄어쓰기 and 띄어쓰기 이런 식으로 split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info를 처리할 때랑 비슷하게 이 데이터라는 녀석은 조건들과 점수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이때는 약간 다른 건 우리가 찾고자 하는 타겟 정보가 있기 때문에 얘를 parseInt를 해줄 텐데 데이터의 3번을 띄어쓰기로 split을 해주고 그렇게 split을 해준 것의 첫 번째를 가져올 겁니다. 이거는 그냥 하나씩 parsing을 해보면 쉬울 텐데 3번 데이터에는 띄어쓰기로 구분되어 있고 그 뒤에 있는 것을 가져오고 싶기 때문에 1번 인덱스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걔를 integer target이라고 정의를 해서 사용을 할 거고요. 그러고 나서 데이터 3번에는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치킨 혹은 피자라는 값이 들어가길 기대하기 때문에 데이터 3을 split을 띄어쓰기를 기준으로 할 거고 그리고 그 0번 가져온 걸 다시 데이터 3에 담겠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까지 완료했을 때는 데이터의 0번, 1번, 2번, 3번에는 여기 query에 있는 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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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뭐 이런 형태의 데이터가 담겨 있을 걸 기대하는 거죠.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하나의 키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string key는 string.join에서 띄어쓰기를 기준으로 할 건데 기반이 되는 데이터는 데이터다 라고 하면은 데이터에 있었던 0번, 1번, 2번, 3번 데이터가 띄어쓰기를 기준으로 하나로 합쳐져서 키에 담겨 있을 겁니다. 그럼 첫 번째로 할 건 이 hash map에 키가 존재를 하느냐 이걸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키가 존재를 한다면 이 키를 기반으로 해서 ArrayList integer를 가져와야겠죠. 얘는 저를 그냥 리스트라고 부르겠습니다. 즉 이 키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키에 해당하는 리스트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게 여기서는 요 값들이 되겠죠. 그러면 이 리스트를 가지고 마지막으로 할 거는 binary search를 해서 lower bound, 즉 하한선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이 주석을 우선 위치를 좀 옮기고요. binary search를 해야 되니까 left와 right를 정의를 해주겠습니다.
Right는 리스트의 사이즈만큼. 그리고 while loop로 구현을 하면 쉬울 것 같은데 left가 right보다 작은 동안 쭉 돌겠습니다. 이때 mid는 left와 right를 더해서 얘를 2로 나눈 값이 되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확인하고자 하는 건 리스트에서 mid 번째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리고 얘가 우리가 기대하는 타겟 이상인지를 볼 거고, 만약에 이상이라면 right에다가 mid를 담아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타겟 값 이상이 시작하는 위치를 찾고자 하기 때문에 만약 얘가 타겟 값이 맞다면 얘를 오른쪽으로 설정해 놓고 얘보다 더 작은 곳에도 이 타겟 값 이상인 게 있는지 없는지를 찾고자 하는 겁니다. 그리고 else는 left는 mid 플러스 1을 담아주는 동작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마찬가지로 현재 mid가 이상이 아니기 때문에 left를 그거 다음 값으로 담아주고 다시 한번 이 while loop를 돌게 하는 겁니다. 그럼 이게 쭉 돌았을 때는 결국 어느 상태가 되냐면 left와 right가 같은 위치를 가리키게 되고 그 위치는 우리가 타겟하고자 했던 점수가 시작하는 인덱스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할 거는 answer의 i번째에다가 리스트의 사이즈에서 left를 뺀 값을 담아주면 되겠습니다. 즉 전체 크기에서 우리가 찾고자 했던 점수가 시작하는 인덱스를 빼줘서 실제로 몇 명이 그 점수 이상인지를 answer 배열에다가 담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여기서 i 뿔뿔 해주면 answer 배열에는 우리가 기대하는 값들이 차곡차곡 담길 거고 return answer 하면서 정답이 잘 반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코드를 제가 한번 제출해 보겠습니다. 테스트를 돌려보면 정답이 잘 나왔고요. 네, 제출을 했을 때에도 정답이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효율성이라는 관점에서 오늘의 문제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 query를 여러 번을 하기 때문에 query하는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고민을 했어야 됩니다. 근데 그걸 잘 하기 위해서는 hash map을 한 번에 완벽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 info라는 정보는 코드가 도는 동안에는 전혀 바뀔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info를 기반으로 해서 저는 hash map을 완벽하게 만들었고 그 hash map을 기반으로 해서 이분 탐색까지 할 수 있도록 정렬을 해놨고 query를 하나하나 처리할 때는 두 번 hash map을 접근하지 않도록 그렇게 코드를 짰습니다. 그래서 오늘 문제를 보시면서도 어떻게 하면 hash를 적용할지, 어떻게 하면 이분 탐색을 적용할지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마찬가지로 이 문제를 풀면서 처음부터 hash와 이분 탐색을 다 써야겠다라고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hash를 가지고 최대한 풀어보려고 했는데 효율성 테스트에서 all kill 당하는 걸 보고 아, 이거는 분명히 뭔가 다른 게 필요하구나 라는 거를 눈치를 챘던 것 같고, 그러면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정렬해놓고 이분 탐색한다면 이 array list의 값들이 아무리 많아져도 코드 수행 시간이 늘어나는 데는 한계를 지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분 탐색을 한번 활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아예 감을 못 잡으셨거나 아니면 감을 잡고 정확성까지는 패스를 했는데 효율성에서 걸리셨다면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제가 짠 코드도 최적화가 된 게 아니니까 이것보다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한 번쯤 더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